서구화된 생활 습관과 고령화로 심뇌혈관 질환 발생률이 증가하고 있는데요. 심뇌혈관 질환은 갑자기 발생하고 또 심각한 결과를 나타냅니다. 하지만 다행히도 몇 가지 예방수칙만 잘 지키면 80%는 예방이 가능하다고 하는데요.
금연과 절주는 필수이고 음식은 싱겁게 골고루 먹어야 합니다. 매일 30분 이상 운동하고 적정 체중, 허리 둘레를 유지해야 합니다. 스트레스를 잘 관리하고 정기적으로 혈압, 혈당, 콜레스테롤을 측정하고 수치를 잘 알고 있어야 합니다. 고혈압, 당뇨병, 이상 지질혈증이 확인되면 꾸준히 치료해야 합니다. 마지막으로 심뇌혈관 질환 조기 증상이 의심되면 즉시 119에 연락하여 전문병원으로 가셔야 합니다.